안녕하세요. 소피아여성의원 원장 두재균입니다. 요즘 코로나십구 문제로 우리나라 사람들 뿐만 아니라 전 세계 사람들이 아주 참 고민이 많습니다. 어, 질병 문제와 아울러서 경제 문제까지 같이 겹쳐가지고 많은 분들을 힘들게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이 코로나십구 문제는 결국은 이겨낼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. 어, 제가 한때 산부인과 의사가 되기 전에 한때 예방의학을 전공했던 사람으로서 이 전염병은 그야말로 음, 역학조사가 굉장히 중요하고 그리고 예방이 굉장히 중요합니다. 예방이란 건 뭐냐면 결국은 전파력을 끊어버리는 것이거든요. 그러려면은 이 바이러스의 특성을 이해해서 예를 들어서 손 씻기라든지 그리고 이제, 어, 사회적 거리두기, 그리고 이제 비말 같은 것이 튀지 않도록 하는 거, 그런 것이 정말 중요하고, 또 제가 볼 때 저도, 어, 기독교인으로서 전주 안디옥교회를 섬기고 있지만, 어, 요즘에 많은 교회들이 이런 문제를 간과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어, 이제 당분간 정부에서도 그 종교 집회 행사를 좀 자제해달라고 하는 걸 보면은 제가 볼 때는 당분간 이 문제가 정리될 때까지만이라도 집회를 좀 자제하는 것이 저도 옳다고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. 이, 그리고 이제 지금 현재 보면 전 세계적으로 특히 유럽에서 이탈리아나 뭐 프랑스, 독일 굉장히 많은 환자들이 발생이 되고 있고 이란 같은 데서도 많은 환자들이 사망을 하고 있는데 우리나라는 그들에 비해서 굉장히 성적이 좋죠. 어, 세계 수고, 최고 수준의 의료 기술을 갖고 있고 또 잘하고 있다고 봅니다. 저는 정부에서 비교적 잘하고 있다고 보는데 또 이걸 또 정치적으로 이용하는 분들도 있어서 그게 좀 걱정이 되긴 합니다. 아무튼 우리가 모두 손잡고 꼭 이 어려움을 극복하도록 하겠습니다. 대한민국 화이팅!
파이팅!